아, 이 멋진 삼두와 가슴, 어깨 전면을 만들어주는 푸시업. 네? 영 개에서 오십 개 되는 방법. 하나도 못해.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다 내려. 이거 해. 오케이? 이거 다 할 수 있어요. 이거 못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. 여태까지 이십 년 동안. 이거 해. 이걸 하다 보면 여러분이 이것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이렇게 다 내려. 그 다음에 이렇게. 오케이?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네, 이렇게 연습하세요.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푸시업을 이제 다 이렇게 해서 뿜! 이렇게 올려. 올려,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이 푸시업을 연습하잖아요? 매일같이? 그러면 <clears throat> 아무리 못해도 일주일에 하나가 늘어. 아무리 못해도. 그러면 여러분, 일 년이 오십이 주인데 여러분이 지금 푸시업을 빵 개를 해도 맨날같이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연습하면 푸시업을 일 년 뒤에 오십 개를 했습니다. 푸시업을 오십 개를 하잖아요? 그럼 여러분, 체중이 많이 나가면 많이 나갈수록 좋아. 오케이? 왜냐면 더 무거우니까. <clears throat> 푸시업 오십 개면 저처럼 이렇게 멋진 팔과 가슴을 만들 수 있습니다.